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 I'ma wake up with the mindset that one day I'm gonna make it. And I don't think I'll be fine if I don't break my limitations. Don't try to stop me, I exist to write my own story. I'll make a decision if I want some peace or if I want the glory. I don't want a life that is complacent or possibly boring. I just want a life that is worth every day exploring. I My whole life I just wanted someone who would notice me. My whole life I just wanted to be somebody to be.
운동 끝나고 먹는 점심입니다. 점심이 약간 이른 점심인데 빨리 먹고 나가야 돼가지고 밥은 반만 먹고 닭가슴살 백 그램이랑 자취를 하니까 이런 걸 먹을 수가 없어서 반찬을 사왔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씩 덜어서 요만큼만 먹으려고 합니다. 뜨거워. 오랜만에 헬스장 가니까 <laughs> 좋더라고요. 음.
음. 풍경 진짜 예쁘다. 응, 응.
너무 공간도 있고 가구도 있고 근데 음식이 음식도 그렇다고 미친 듯이 비싼 것도 아니고
어, 음식도 괜찮고.
나쁘지 않네.
너 지금 그거까지 닦는 거야?
아 이거 근데 진짜 언니 닦고 써야 돼.
와. 왜?
여기 진짜 더러워. 캔 여기 캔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여기를 닦으라고? 아씨, 몰랐네. <laughs> 근데 숙소가 너무 예뻐서.
맞아, 홍보 봐야 된다고.
음. 라라라라. 라라라라. 야.
아, 정말요?
야, 너무 좋은데? 진짜.
와, 너무 좋아.
어머. 어.
냄새도 너무 좋아. 어머나 어머나.
야, 야, 침실 봐봐. 야, 화장대도 있어.
너무 좋네요. 우와, 야, 이게 뭐야? 이게 그 방 아니야? 아니 근데 죽고 싶진 않다. 포기 못하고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여기 뭐 하는 데야?
일로 와봐.
어?
야, 야, 이런 숨은 공간 빨리. 나 이거 꼭 써야지.
뭐야? 야, 뭐야?
뭔데 뭐 쓸, 뭐 쓸 수 있는 거 있어.
야, 침실 왜 이렇게 많아?
그치? 두 개, 두 개.
어, 야, 좋다.
야, 집 너무 좋은데? 너무 pretty, pretty. 뭔가 이런 어떻게 꾸민 거지? 너무 대단하시다. 근데 살려니까 하고 싶어. 야, 너무 좋다, 진짜. 약간 프랑스 쪽?
<laughs>
아, 아 프랑스 남부 쪽? 응, 약간 그쪽.
음.
사실 그렇다기엔 배가 너무 작은데.
인사 좀 해주면 안 돼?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여기 푹 빠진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쑥 해줘봐.
쑥 하나, 하나 빠져봐, 한번.
이거 한번 해줘봐. 스르륵.
초록색 불이 켜져요.
음.
그래서 멀리 야간 항해에서 오는 거는 빨간불을 켜고, 그다음에 이제 필사적으로 초록색.
네.
이게 중요한 의미예요.
아. 아.
그리고 이제 바닥 나왔잖아요. 여기서부터 일 번까지 지금 조용해졌죠?
네.
일부러 음악을 껐어요.
일로 오시고 제가 저로
지금 바람으로 가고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맥주 못 드시는 분은 짠이라도 하게 사이다라도.
오.
사이다라도. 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이게 완전히 안전.
아이고, 미안해.
짠, 짠, 아, 잠깐만. 이것도 안 타가지고.
짠, 짠, 짠.
다시.
하나, 둘, 셋.
둘, 셋. 나올 것 같잖아.
그럴 거.
물을 아껴야 돼요.
야, 너무 좋아.
야, 이거 영상으로 조금 찍었어.
아, 나 지금 닉네임 바지 안 잠깐만.
어, 그, 어, 미안하다, 야.
여기 저, 여기가 제일 맛있다고 그래요.
네. 파란 지붕.
파란 지붕?
파란 지붕.
음, 아.
근데 시설은 저기 저 제일 큰데 보이시죠?
네.
노란 건물.
네.
네. 아.
네.
거기가 제일 커요. 그리고 일 층에서 커피 사서 육 층에서 먹고 좀 전망 좋아요.
아.
와.
음.
그리고 이제 그 서류 도장 받고 여권을 들고 그 시내에 있는
음.
근데 오늘 오셨다가 더 달라요.
너무 맛있다. 음, 아점으로 이게 단백질 번이거든요. 맛있겠다. 요거를 먹겠습니다. 아, 뜨거, 뜨거. 진짜 맛있겠다. 음. 안에 바질, 토마토, 햄, 닭가슴살 햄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근데 바질이 내가 생각하는 그런 바질 맛은 아니에요. 강릉에서 돌아온 날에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서 샐러드를 먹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샐러드를 먹었는데 체했어요. 그래가지고 완전 체해서 그날 너무 힘들었고 그 다음날 점심까지 너무 두통이 심해서 아무것도 못 먹고 어제는 저녁만 먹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점심 아점? 열 시 반? 아점으로 먹고 네, 그러려고 합니다. 음.
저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당연하죠. 어떻게 찍을까요?
지금.
오늘 준비한 음식은요, 아래 옥상에서 저희가 직접 수확한 바질로 크림 소스를 만들어 봤습니다. 라피스루나 소비뇽 블랑 페어링 해드릴게요. 드세요.
맛있겠다. 초코 그릭 요거트. 대박. 음, 진짜 맛있다.